달마선사도 우당 강길의 주님께서 낭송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쟤는 달마선수를 그리는 달마작가입니다. 그래서 종교에 관여 없이 예술로 제 낭송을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서화, 달마선사도, 선시, 우당 강길의 집, 선정우 조정, 달마선사님, 남인도 황지우, 부처님 이십칠 대 바나다라 존자님께 사십여 년 동안 불도를 닦으시고 득도하셨네. 천만리 떨어진 중국 중생을 구제하신다는 일념으로 양나라 무제황제를 아련하셨지만 그분과 뜻이 다르셨기에 갈대를 타고 양강을 건너 임나라 소림사로 입산수도 석굴에서 몇몇 군영 시산막 이 무엇고 학철되어 견성성불하셨다. 달마선사님이시여 선종의 조정이 되셨네. 선종은 천오백여 년 동안 지금까지 이 세상에 성도화되고 있으시네. 유대하고 유대하시는 성자 대선자 달마선사님이시여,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.